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 금신상을 만들었죠. 금신상을 만들었는데 그 세우는 낙성식을 하게 돼서 그 나라의 국무위원들을 이렇게 부르고 재판관과 지금으로 말하면 시도지사를 다 불러서 낙성식을 하게 됐는데, 에, 그 당시에 도지사급이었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도 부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음악에 맞추어서 일제히 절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는데, 어, 절하지 아니하면 그 절하지 않는 사람들을 용광로 속에다가 집어넣겠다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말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포심에서 다 일제히 금신상에게 절하는 그런 시간에 다 엎드려서 납작 절을 했는데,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는 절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절하지 않고 그냥 우두커니 서 있었습니다. 얼마나 이게 엄청난 그런 사건이었습니까? 야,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일제히 그 수많은 관료들이 절하는 그 시간에 절하지 않고 꿋꿋하게 세 사람이 서 있으니, 성경에 보면은 갈대아 사람들이, 바벨론 사람들이죠, 국민들이죠. 이 세 사람을 왕에게 고발을 합니다. 그래서 왕이 이제 그, 그, 다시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기회. 왜냐면은 도지사급이어서 정말 그동안 그 왕궁에서 천재로 그들을 길렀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쉽게 죽일 수는 없으니까 다시 한번 기회를 줄 테니까 엎드려 절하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왕이요, 다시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다시 음악에 울려도 우리는 절하지 아니할 겁니다. 라고 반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용광로 속에다가 집어 던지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풀무불이죠. 그래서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용광로 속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그 불꽃이 얼마나 강하고 센지 그들을 붙잡고 용광로 속에다가 집어넣는 사람까지 불타서 죽어버렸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왕의 명령은 엄격하지. 그들을 붙잡아야 하지. 그 엄청난 그 화력에 그들이 불타 죽던 사건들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거기에 들어가기 전에 왕이여, 정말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이 왕이 우리들을 용광로 속에다 집어 던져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겠지만 그렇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이 신상에 절하지 않겠나이다. 그리고 우리는 실족하지 않겠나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용광로 불 속에서 꺼내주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실족하지 않고 절하지 않겠다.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겠다라고 완강히 자기들의 입장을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밝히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교훈을 얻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견고한 절개 있는 신앙을 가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읽었던 성경의 본문 쫙 그 내용이 전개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집에 가서 차곡차곡 읽어볼 수 있는 만한 그런 내용이지만은 이 내용을 딱 요점을 요약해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 본문 성경을 통해 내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일까를 우리는 터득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은 절개 있는 신앙을 가리키는 거예요. 절개 있는 신앙. 여러분, 요즘에 산길을 걷다 보면 그 난초들이 있어요. 난초. 야생 난이 있는데 영하 팔 도, 영하 십 도가 떨어져도 그 난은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색이 바래지 않고 그대로 눈 속에 그 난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변하지 않습니다. 다른 나무들은 다 낙엽이 지고 이렇게 다 낙엽이 떨어져서 정말 몸 앙상한 그런 몸만 남아있지만 이 난초는 봄이든 여름이든 가을이든 겨울이든 영하 십 도든 이십 도든 그대로 자기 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난을 막 그리잖아요. 난을. 왜 사람들이 그 난초를 그립니까? 그들의 기개와 절개를 이 난초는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기개와 절개, 아무리 추워도 변치 않는 그 절개. 그리고 왜 대나무를 그립니까? 이 대나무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기개와 절개를 사람들이 대나무를 그리게 되는 거죠. 저도 많이 그려봤어요. 난도 많이 그려보고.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지금 이 기개와 절개, 하나님을 향한 기개와 절개를 잊지 말라. 그것을 간직해야 된다. 이 사드락 메삭과 아벳느고는 정말 백년에 한 사람 날까 말까 한 그런 존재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예요. 예. 그들의 그 기개, 그들의 그 절개, 그리고 굽히지 않는 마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신조, 철저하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신앙을 고백하는 믿음의 고고한 그 자태, 그리고 절개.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그 신앙의 절개는 지금 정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성경을 읽고 있지만 이런 사람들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사람들은 드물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백년에 한 사람 날까 말까 한 그런 존재로 성경에 우뚝 서 있는 그런 존재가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욥의 그 신앙을 칭찬하셨습니까? 욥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절개가 있었어요. 예, 그토록 어려움을 당하고 온 몸이 병이 들어서 악창이 나고 기와 조각으로 자기 몸을 고름을 짜내고 긁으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절개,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그 믿음의 절개, 그 믿음의 절개를 세상 사람들이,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본받고 귀감을 삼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그 믿음의 고고한 그 절개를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욥기서를 통해 기록해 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욥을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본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니엘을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노아가 왜 위대한 사람입니까? 그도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보면 패역한 시대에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절개가 너무 고고하게 흘렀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도 노아라고 하는 사람을 살리시기 위해 방주를 예비하게 했고, 또 그로 말미암아 가족들을 살리고 세상에 물로 천지사방 온 세계가 물에 잠겨서 휘몰아치는 바람 속에 사람들이 물에 떠내려가고 물에 다 빠져 죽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노아라는 사람의 믿음의 절개를 보시고 그 가족을 살리셨던 우리 하나님의 돌보심의 크신 역사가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노량진에 여러분이 가보면은 사육신의 묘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육신의 묘지는 세조 때에 이 단종의 복위 운동을 했다고 하다가 복위 운동을 하다가 발각이 돼서 사육신이 처단을 받고 능지처참을 당했던 죽을 사자 여섯 신하, 그래서 사육신입니다. 사, 넉사자가 아니에요. 죽을 사자입니다. 여섯 신하가 죽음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사육신 여섯 신하가. 성삼문 박백년, 하위지, 예, 유성원, 유응부, 이개, 그 여섯 신하가 죽음을 당하면서도 자기들이 섬겼던 그 왕을 다시 옹립하기 위해 능지처참을 처참하게 당하면서도 왕에 대한 그 의리와 신의를 저버리지 않았던 그 사육신의 묘지를 여러분 가보세요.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이 시대는 사람들이 배신, 배신, 배신에 정말 점철되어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토록 많은 고통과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들이 많은 고문을 당하면서도 자기들이 옹립하고 섬겼던 그 왕을 배반하지 않고 그를 사랑했던 그 사육신의 그 묘지에 가면은 정말 우리들이 숙연해지고, 예, 욥과 같이, 예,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그리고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향한 그 절개, 그 절개를 지켰던 믿음의 선조들의 그 절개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본받아라, 본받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는 교훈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예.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용광로 속에서 건져내지 아니하실지라도, 그 뜻입니다. 우리들은 상처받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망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족치 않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이 얼마나 존귀한 믿음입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당할 때에 유라굴로라고 하는 태풍을 만나게 됩니다. 무려 그 태풍은 십오 일간 지중해 바다를 휩쓸고 지나갑니다. 이백칠십육 명이 탄 그 배가 다 깨져가지고, 예, 해안가에서 그들이 허우적대면서 해안을 기어 올라오면서 멜리데 섬이라고 하는 토인들이 사는 섬에 그들이 다다라서 너무도 비를 많이 맞아서 추워서 나뭇가지를 들고 불을 피우다가 나뭇가지 속에 있었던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어버립니다.
그 엄청난 그런 태풍의 시련과 독사에 물리는 그런 시련을 겪고서도 실족하지 않았던 사도 바울. 물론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에게는 그 내용들을 처음부터 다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은 그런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겪었다 할지라도, 그런 엄청난 그런 고난을 십오 일간 당했다 할지라도 그는 단 한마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조금 늦게 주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안 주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 우리들을 풀무불에서 건져내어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상처받지 않겠나이다. 그리고 넘어지지 않겠나이다. 그리고 실족하지 않겠나이다 하는 그런 불굴의 성숙한 그런 신앙심. 여러분, 우리는 그런 신앙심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바뀌고 재난이 있고 때로는 핍박이 있고 때로는 실족할 만한 그런 일이 생기고 기분이 상할 만한 그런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의 성인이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난처럼 대나무처럼 소나무처럼 넘어지지 않고 의연하게, 그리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하나님 앞에 불굴의 믿음을 가지고 견고하게 우리 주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견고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불굴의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실족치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성경이 기록된 하나님의 음성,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아하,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정말 풀무불 속에 던져질 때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실족할 수 있는데 그들은 실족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왕에게 또 많은 사람 앞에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내가 주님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절하지 아니하고, 꾸벅 절하면 되는데 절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불굴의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을 표현하기 위해 그들은 끝까지 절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절개, 신앙의 절개를 지켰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불굴의 견고한 믿음을 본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